감사를 드립니다. 오늘도 이곳에 주 하나님께서 임재하여 주셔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또 이 음식을 나눕니다. 비록 이 마을 사람들이 어, 이슬람을 섬기지만 곧 하나님을 따를 줄 저희는 믿습니다.
아멘. 아멘.
하나님 이곳 마을 사람들 마음 가운데 언제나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시고 또 우리가 이곳에 살 때에 또 귀한 어, 이 건물을 또 허락하여 주셨는데 하나님의 땅이 어, 되기를 소원합니다.
네. 아멘. 아멘. 아멘.
이 마을 가운데
아멘. <laughs>
예수의 사랑이 넘치기를 주님 아버지 소망합니다.
아멘.
정말 이제는 어, 이곳의 사람들이 이제 한 가족이 되었는데 정말 예수님의 안에서 한 가족이 될 줄 저희는 확신합니다.
아멘.
이곳에 어, 또 많은 사람들이 건강하고 sehat, 어, biar sehat, 건강하고 또 아이들, 아이들에게 지혜를 주시고
아멘. Sehat, sehat. Ya. Anak-anak buat pintar.
지혜를 주시고 또 공부도 잘해서 나중에 정말 예수님의 꿈을 이루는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 Nanti.
또 귀한 음식 먹습니다.
아멘.
이 음식 먹고 저희들이 주님의 또 사랑을 열심히 증거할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 아멘.
네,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아멘. Satu, dua, tilu, buka. <laughs> 야, 아이고, 오석 기사님.
네.
오늘은 또 이렇게 많이들 모이셨네요.
네. 네, 그렇습니다. 오늘 이제 buka puasa를 우리 마을 동네 주민들하고 함께 하자고 해가지고 이 음식을 저희가 어, 예, 준비를 했습니다.
네. 네. 준비를 했죠? 네.
제가 만든 건 아니고요.
그렇죠. 네.
<laughs> 네, 그래서 이게 밥인데 노란색 밥이에요.
비? 네, 노란색. 둠, 둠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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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둠빵.
tumpannya? tumang. 어, 야, 야, 야. 야, sama-sama.
<laughs> Sama-sama.
네, 우리 마을 반장님.
예, Pak R T, 야.
네, 또 마을 반장님 부인.
Bu R T, 네.
마을 반장님 누나.
여기, 뚜미.
네, 네, 뚜미.
뚜미, 뚜미.
주모, 주모.
주모, 주모.
<laughs> 네, 여기 또 큰 누나.
여기 큰 누님, 네, 큰 누님, 네, 예.
예, 또 형. 마을 반장님 형.
형, 이렇게 다 깎게, 파마둔, 네.
<laughs> 네, 전부 다, 예, 여기 이제 모여서 여기 이제 또 anak-anak 같이 이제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.
그렇죠. 네. 그리고 또 오늘 공사가 다시 재개가 되었죠.
네, 시작되었습니다. 주님께서 또 이 오늘 또 공사를 재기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고요.
네.
자매님의 헌신으로 저희가 또 이 공사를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감격적인 날입니다. 그리고 더욱더 또, 어, 또 함께 감사할 것은 저희가 참 많이 어, 기도하고 또 많이 <laughs> 기다리던 어, 이 거주 비자가 오늘 또 네, 네, 나왔습니다.
아, 그렇죠. 아, 진짜. 드디어. 아, 할렐루야. 네.
이제 오늘 사진을 찍고 네, 이제 확실하게 이제 이 주민등록증, 예, 한국으로 말하자면 주민등록증을 받는 날이 금요일 날 이제 받거든요.
네. 그렇죠. 이 나라. 네.
그래서 오늘 이제 사진 찍고 어, 도장도 찍고 했습니다. 정말 여러분께서 끝까지 이렇게 기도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를 드리고요.
네.
또 이 금식 기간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더욱더 이 마을에 예수의 사랑이 증거되기를 참으로 원하신다는 것을 저희는 깨닫습니다.
그렇죠.
끝까지 여러분께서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정말 그 응원이 끝까지 있어야만 저희들이 또 선교를 이루어 갈 수가 있습니다.
그렇죠.
네, 여러분들께서 관심 끊드리지 마시고요. 이 무슬림촌이 예수 마을이 되기까지 끝까지 함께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아멘. 네.
감사를 드리며 이상 인도네시아에서 날아온 비둘기의 오영인 선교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주 앞에 진실하고 금이 없도록 주님 나를 정케 하소서. 주님 닮아가도록. 주 나의 하나님이여, 내가 살아가는 동안 내 삶을 주장하소서. 오직 당신만을 위해 이 생명 바치리. 내 모든 것 되시니. 주 나의 하나님이여, 내가 살아가는 동안 내 삶을 주장하소서. 오직 당신만을 위해 이 생명 바치리. 내 모든 것 되시니.
주님께.